드라마의 육십사 회에서 하나는 은총이와의 이별로 인해 점점 우울해지고 식욕 저하와 불면증에 시달리며 심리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은총이에 대한 그리움과 함께 여진의 차가운 태도에 대한 상처가 깊이 자리 잡고 있다. 하나는 은총이와 함께한 기억이 담긴 놀이터를 찾아가고 그곳에서 진구와 마주친다. 진구는 그녀에게 무릎을 꿇고 진심 어린 사과를 한다. 하나씨, 모든 게 내 잘못이야. 너를 가짜 딸로 만든 것 정말 미안해. 그의 진솔한 고백에 하나는 복잡한 감정을 느끼지만 사장님, 이제 와서 그런 말들이 무슨 소용이죠? 라며 차갑게 대꾸한다. 진구의 눈에는 후회와 슬픔이 가득하다. 한편 세영은 진구의 마음이 하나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불안해한다. 그녀는 지석과의 비밀스러운 관계를 이어가며 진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 애쓴다. 세영은 지석에게 진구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하지? 라고 털어놓는다. 지석은 그녀를 위로하며 너는 내가 지켜줄게. 진구는 과거일 뿐이야. 라며 확신을 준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진은 은총의 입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영과 진구의 결혼을 강하게 추진한다. 진구와 세영이 결혼하면 은총이도 자연스럽게 우리 가족이 될 수 있어. 여진의 말에 세영은 그럼 내가 은총이를 입양할 수 있는 거죠? 라며 기대에 부풀어 오른다. 그러나 진구는 세영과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선언한다. 세영씨, 이제는 파혼하겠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건 하나뿐입니다. 진구의 선언에 세영은 충격을 받으며 이대로 파면 저 죽어버릴 거야. 라고 소리친다. 그녀의 절박한 외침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세영의 복잡한 감정선이 드러난다. 하나는 자신의 상태가 악화되는 모습을 보며 은총이를 걱정한다. 그녀는 은총이의 소아우울증 진단 소식을 듣고 은총이가 나를 그리워하고 있을까? 하며 눈물을 흘린다. 그녀는 다시 은총이와 만나고 싶지만 여진의 방해로 인해 그럴 수 없는 상황에 놓인다. 한편 명지는 세영과 지석이 함께 계획한 음모를 통해 하나를 더 괴롭히려 한다. 하나가 가짜 딸이라는 사실을 더 확실하게 만들어야 해. 명지의 계략은 세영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두 사람은 하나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든다. 하나는 결국 은총이와의 마지막 만남을 결심한다. 은총아, 내가 너를 잊지 않을게. 하지만 은총이는 할머니랑 살고 싶어. 라고 말하며 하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이때 여진은 하나에게 이제 너는 내 딸이 아니다. 은총이를 지켜줄 수 없어. 라고 말하며 차갑게 대한다. 하나는 여진의 말에 심한 배신감을 느끼고 이럴 수는 없어. 나는 여전히 은총이의 이모야. 라고 외친다. 이런 가운데 하나는 세영이 몰래 만나던 남자가 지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세영이 당신이 지석과 무엇을 하고 있던 거야? 하나는 세영에게 직접 물어보며 대립각을 세운다. 세영은 너는 가짜 딸이니까 신경 쓰지 마. 라고 반박하며 자신을 방어한다. 하나는 나는 진짜 유진이야. 내가 날 가짜라고 하는 건 불공평해. 라고 맞선다. 극이 끝나갈 무렵 진구는 세영과의 관계를 정리하고 하나에게 진정한 사랑을 고백할 결심을 한다.
하나씨, 나를 믿어줘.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해. 그의 진정한 마음은 하나의 마음속에 잊혀졌던 사랑의 불씨를 다시 일으킨다. 드라마는 이러한 복잡한 감정선과 갈등 속에서 진구와 하나의 사랑이 다시 한번 피어날 수 있을지, 그리고 세영과 지석의 음모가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마무리된다.